이거 천천히.
네, 갱플.
슬로우 무시하고. 아.
아, 데리우스 형 안 되겠고. 아, 이거 죽긴 하겠네 이건. 근데 쉴드 미치긴 했네.
아, 이거 좀 괜히 들어가는 부분이야.
어, 어 잡았어. 뭐야?
나이스. 절망으로, 절망으로.
자, 바람돌이죠? 개빠르죠? 니가 나 어떻게 따라올 건데? 니가 나 어떻게 따라올 거다.
나이스!
<laughs> 오늘 모신 분, 일본에서 또 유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일본 서버에서 정글 스카너로 좀 유명하셨었고 정글 스카너의 빌드는 아니고 독특하게 가시는데요. 자, 오늘 장인분 낭콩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카너를 주로 하는 장인이고요. 특이한 빌드를 좋아해서 연운을 항상 썩는 빌드를 꼭 가고 있어요.
종말의 겨울로 가나요 이거?
근데 지금 스카너가 종말의 겨울 효율이 최고 수준이라서 top 스카너는 원래 갔었는데 정글 스카너는 아무래도 손이 잘 안 가죠.
남들이 가요 이걸? 예. 근데 가신다. 근데 뭐 보여주실 게 있다고요?
먼저 보여주기 전에 스카너가 지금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버그가 있어요.
안 좋은 거예요?
네, 이건 좀 안 좋은 건데 큐 이를 해도 시작할 때는 연탈해도 취소가 안 되는데 네, 맞아요.
네. 중간에만 취소되는구나. 네.
근데 이제 다른 스킬을 활용하면서 동시에 해도 똑같이 안 되는 게 맞잖아요.
예.
근데 더블유 이 스킬을 사용하라 하면은 이게 제가 방금 이 스킬을 두 번만 눌렀는데도 바로 취소가 됐죠.
Q 든 상태에서
이게 네, 이런 식으로 더블유 이를 누른 거예요.
오! 더블유 이를 했다는 그 만으로 그냥 취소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좀 오래된 버그인데 라이엇이 고쳐주질 않아서 저희가 조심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고쳐주질 않네요. 네.
근데 이게 챌린저 게임 관전을 해도 스카너들이 여기서 여기 넘어가는데 갑자기 멈추더라고요.
jungling 돌다가 아, 큰 실수네.
네. 네, 그런 jungling 실수 때문에 이 스킬이 취소가 되면은 돌려받질 못해요. 이 육십오 퍼센트를.
다음 거는 혹시 이득이 되는 겁니까?
맞습니다. 탱커가 뒤에 딸피를 막아줄 때가 많잖아요.
네.
처음에 돌을 들고 이렇게 쓰면 이게 뒤, 뒷라인이 맞아요. 앞라인이 뚫고 가서.
네.
근데 이게 실전에서 생각보다 쓸 일이 많은 게 네, 큐플입니다.
큐플인가요?
돌덩이가 약간 그 점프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와, 이거 헷갈릴만 한데 상대가 이건?
뚫고 들어가는 판정으로 보여요.
뒤에 있는 사람은 내가 안 맞겠지 했는데 관통돼서 맞아버리니까 조건이 뭡니까? 방금 본인도 실수하셨는데?
<laughs> 조, 조건이 뭐냐면 스킬 쓰자마자 바로 플래시 쓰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실상은 이걸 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있으면 내가 여기로 가야겠네요.
맞아요. 그쵸.
자, 이제 그러면 게임 들어갈까요? 뭐 스카너는 뭐 선픽해도 됩니까?
네, 카운터 거의 없는 편이에요. 서폿이 유틸챔들이 되게 강세거든요. 미드는 이런 에이피챔, top에서도 칼챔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탱커를 정글에서 뽑아주지 않으면 승률이 되게 낮아질 확률이 있어요. 서포터랑도 많이 바꿔주는 편이고 약간 상성을 안 타는 느낌이에요.
저희 그럼 릴리아맨을 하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릴리아가 좀 귀찮은 편이에요. 이게 체포됨도 있어서 탱커 카운터도 느낌도 있고 이속이 너무 빠르니까 앞라인에서 Q스킬로 긁으면서 뒷라인으로 들어간 다음에 수면을 한꺼번에 걸어버리면 좀 힘들더라고요.
아, 네.
스카너가 상대를 벽에 박아야 이제 콤보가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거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하니까
네.
룬 한번 보여주시죠. 야, 룬이 난입 스카너를 많이 하나요, 사람들이?
난입 스카너 거의 안 하죠. 진짜 난입을 열심히 팔고 있는데 한 번이라도 써보면 사람들이 좋다고 해요. 이게 왜 좋냐면 지금 착취를 들 만한 아주 타당한 이유가 없어요.
예.
스카너가 너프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 체급적인 너프를 계속 먹고 있는데 깨달으면 빈망으로 이속 땡기고 쾌속 접근을 스카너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궁극기를 걸면은 내가 앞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네.
상대는 스턴에 걸렸고.
아, 그럼 이속 증가예요?
네. 네, 맞아요.
와!
이속 증가가 진짜 많이 돼요. 그래서 되게 재밌습니다.
네. 숙련도가 이백십만 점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판수가 깡패네요. 심지어 이거를 정글 스카너로만.
맞아요.
top도 아니고요. 챔피언이 아예 바뀌었잖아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 옛날에 좀 그립습니까?
솔직히 구린 맛이 있잖아요, 스카너가.
그렇죠. 그 똥맛이 있어요.
이속도 최강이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빌드가 예전 스카너를 생각하게 합니다.
풀캠을 다니나요? 왜냐하면 이게 궁극기가 좀 중요한 챔피언들은 팔캠을 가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버프머프부터 잡는 게 아니라 늑대나 독, 독두꺼비 잡고 버프를 잡거나 칼부 돌거북 잡고 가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맞아요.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또 스카너는 이런 식의 운영이 가능합니다.
네. 우와! jungling 개신기한데? 이거 투캠은 사실상 사장됐다 봐야 되는데.
맞아요. 약간 리신 음파처럼 정글몹을 땡겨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심지어 지금 밖에 나가 있어요. 돌고 지금 두꺼비가 지금.
네. 맞아요.
<laughs>
아, 원래는 이 스킬 돌을 들고 여기로 운반을 했었어야 돼요. 약간 말하다가 실수했는데 괜찮아요.
아. 예, 예, 예.
스카너를 쓰시는 분들은 Q 다음에 W를 찍으시거든요.
네. 네.
근데 블루선 했을 때는 이 스킬이 더 빠르다는 거.
아.
어?
그러, 우와!
와! 잠깐만요.
우와!
아, 이거는 와드가 되어 있어서.
이건 제이스도 좀 킥인데요? 큰 거 뺏겼어요, 심지어. 얘는 풀캠이 정석인 거죠?
맞아요. 어, 이건 다이브를 살짝 봐도 될 것 같은데.
됩니까?
네, 난입이라서 빠르게 걸어볼게요.
마스터에 들어갔어요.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이건 빠질게요.
에코 형 살아라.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포탑을
피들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렇게 되면.
맞아요.
우와! 토템을 연운을 삽니다? 이게 라이너도 아닌데?
초반 스카너가 교전을 하다 보면 mana가 좀 딸리기도 하고 혹한 효율이 지금 최고거든요.
네. 음.
모든 챔들 중에서 W랑 Q 쿨타임이 계속 도는 수준이니까.
예. 하긴 이게 스카너가 마나 소모가 좀 큰 편이라.
네, 네.
야, 이제 육 렙이죠?
이거 <laughs>
와, 알았는데. 와드인데 깊게 박았네. 그러니까 사실상 스카너의 모든 동선이 들키고 있어요.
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숙련도 이백십만 점의 스카너 장인 낭콩님.
캠프를 돌아줘요. <laughs>
<laughs> 할 수 있는 이게 최선입니까?
네. 그래도 이 스킬이 벽을 두 개 넘길 수 있어서 조금?
네. 아니 근데 이런 게 좀 좋죠.
네.
어?
들어왔다.
이 녀석 때문에?
어? 묶였고요. 하지만 궁으로다가 깔끔하게 좋습니다.
나이스. 이게 킬이 안 날 것 같으면 강타를 쓰고 난입을 터트리, 터트려야 되고.
네. 난입을 든다는 것 자체가 난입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되네요.
네, 이거는 시야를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네. 그러니까 삼 스택이죠. 공격 세 번을 맞추면은 난입이 터지는 건데요.
피들 나이스.
이용해서 어, 나이스.
나이스.
너가 나한테 더블유 썼다는 것은 너가 끌려도 넌 도망칠 수 없다는 거지.
안돼 안돼 안돼. 나이스. 텔까지 빼고.
오케이. 첫 템이 너무 신기합니다. 끝없는 절망. 이게 탱 정글은 뭐 바미를 가든, 예? 그리고 이제 에이디면은 티아멧을 가든 다양하게 좀 이제 jungling이 좀 좋은 거를 가는 경우는 있잖아요. 근데 절망은 jungling과 전혀 연관이 없거든요.
이게 절망만 갔을 때는 별로거든요.
예.
이게 이 혹한과 비사지를 같이 갔을 때 회복량이 미쳐서 아이템 성능을 최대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혹한으로 쉴드량 증폭까지 같이 비사지로 사용하는 느낌.
음, 자, 잡아줘야죠. 돌 짓고요. 갑니다.
천천히 볼 맞춰주고.
Q라도 맞추고 슬로우
안 될 것.
가주죠? 좋아요. 잡게 해주는 겁니다.
나이스. 어.
그렇지. 진짜 억지로 잡았다 어떻게든.
네.
이 난입의 장점이네요. 와, 이속 아까 거의 뭐 한 육백 됐겠는데? 어? 어? 꼭 내가 뭐 할라 그러면 또 뭐 하지 또.
인정.
근데 이즈가 옵니다. 벽궁?
일단 포커싱부터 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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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지.
네.
이게 피들이 궁이 있으니까.
네. 이러면 또 이제 전령 못 먹는 거잖아요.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이고, 너가 희생할래?
이건 뭐 다 잡은 것 같죠?
음, 상대의 전령도 못 먹었네요. 이러면 집타임만 잡고 위쪽 교전 다시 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교전 때 궁이 있고 없고가 많이 차이 나서.
근데 그러면 좀 궁쿨이나 스킬 가속템 위주로 맞추나요?
맞아요. 보통 스카너는 강심 스카너를 가니까 쿨감이 많이 부족해요.
그러고 보니 강심을 아예 안 가시네. 점령영생부터 가요?
절망이랑 스카너 더블유도 증폭을 시켜주려고. 에이피도 상당히 세기 때문에 지금 상대 뒤로 돌아야 상대가 반응을 못하거든요.
네. 네. 스카너를 엄청 의식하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상대가 예측 못하게 여기서 나와버리죠? 부 얘들아 해줘! 그렇지!
아!
근데 제이스가?
아니.
근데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원딜을 잘랐잖아 우리가. 크거든! bottom 듀오 못하거든 아무것도. 그렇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아, 그러니까 포지셔닝 자체를 스카너가 탱커지만 앞에 있지는 않네요, 애초에.
네. 네, 스카너가 정면으로 달려가면 상대는 그냥 뒤로 빠지면 되거든요.
아,
네, 이런 식으로 뒤로 돌면 상대 진영이 앞쪽으로 쏠리고 막 어그러지는 느낌이 돼서 그 타이밍에 궁극기로 뒷라인이랑 앞라인을 같이 묶으면 그냥 포지셔닝이 완전 뒤바뀝니다.
예. 음. 예. 음.
그냥 상대가 위치를 알더라도 뒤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 어. 앞에 듬직하게 있어주는 게 아니라 암살자처럼 있어야 되네.
어, 비슷해요. 탈론처럼.
그치, 탈론처럼 있어야 되네. 왜냐면 탈론도 벽 넘고 얘도 벽 넘잖아요.
네.
그렇게 나타나야 돼. 신출귀몰하게 나타나야 되네.
피들스틱도 아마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타이밍 미드라인 밀릴 때 한번 잡아주고.
어, 그러네. 똑같은 내 생각이.
네.
얘도 그 생각하고 있는 거.
어, 나이스.
어, 근데 그랩 했어요.
가기 좋아요. 피들스틱 궁각.
오, 끌었다. 갔네, 근데. 근데 여기서 궁 맞춰주고 이속 개빠릅니다. 육백칠십, 육백구십, 육백구십.
나이스! 뒷라인 앞, 앞으로 땡겨.
근데 우리 체력 없어요?
쉴드로 한번 씹, 씹었고 집 한번 가겠습니다.
예.
이거는.
와, 찢었다.
나이스. 피들스틱 궁극기의 공포가 이 스킬로 벽을 통과할 때 시야가 전체적으로 보여서
리메이크 됐을 때 모셨었지만 그때는 사실 워낙 사기였어요, 스카너 자체가. 예전엔 앞에서 더블유만 눌러도 밥값을 했는데 이젠 뒤에서 각을 봐야 돼, 이런 식으로.
<laughs> 요 위치까지 뚫었으면 여기서 약간 각을 보는 게 최고예요.
여기서
네. 천천히.
여기를 그냥 뚫었다는 표현인 거네요, 시야를.
네, 시야를.
허브 돌아주고.
아, 까
저 파란 강타 드시는 것도 너무 신기했거든요. 쿵쿵이 아니고. 근데 이게 이속이 중요하다 보니까 가는 것 같네요.
맞아요. 이러면 그 부시 시야도 확인해 줄 수 있고요.
아, 근데 있을 때 이가 설마 이속 비례
천천히 한 턴만.
여기 어? 맞추면?
이러면 일단 데미지용으로 썼고요.
네, 얘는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
네.
이, 이 스킬이 이동속도 비례해서 사거리가 늘어나나요?
네.
예?
아, 아니, 아니에요. 자, 이동 속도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예, 아닌 거 알아서 질문했는데 <laughs> 맞다고 해가지고 깜짝 놀라.
죄송합니다. 피들 잡을 때가 됐어.
자, 피들이랑 다릴 수 있는데요. 피들 묶고, 아, 공포.
괜찮습니다. 다리우스부터.
어차피 피들은 잡은 거였으니까. 헛!
아, 뭐.
데카이!
아, 더블유! 아까워라. 괜찮습니다.
그래도 둘 잡았네요. 그러니까 피들은 당연히 잡은 거 알고 쓰셨네, 다리우스한테.
네. 네.
절망 가고 있잖아요.
네.
가면은 탱키함이 확 올라가나요?
확 올라갑니다.
삼신기가 다 생겼네. 종말의 겨울에서 쉴드 나오죠. 절망에서 회복되고요.
네.
더블유도 쉴드 있습니다. 근데 이게 비사지로 또 업그레이드 되고요.
그렇죠.
아,
<laughs>
바론 먹었고요.
시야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스카너가 뒤를 돈다고 계속했잖아요.
종말이 언제 터지나요?
슬로우를 붙이면 터집니다.
슬로우나 씨씨기?
네. 그리고 근접은 더 개수가 높아요. 자른 거는
어, 근데 참 씨씨기가 많아가지고 지금.
나이스.
우와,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와, 잘 먹었다.
우선 뺐고 다시 들어가야 돼.
자, 네, 쉴드 또 생기죠? 쉴드 또 생기고 핑퐁 미쳤습니다 지금. 아, 저 그렇지. 자, 이 또 쓸 수 있어요. 자, 쉴드 또 생겨요. 정말 또 돌아요, 또 돌아.
이제 딜 센 놈부터 놀.
정말 또 있어. <laughs> 아니 잠깐만, 쉴드가 계속 있어. 뭐야 이거 왜 이래. 단단히 잘못됐다. 뭔가 잘못됐다 지금.
이거 천천히
네, 갱플.
슬로우 무시하고. 아,
아, 데리우스 형 안 되겠고. 아, 이거 죽긴 하겠네 이건. 근데 쉴드 미치긴 했네.
아 이거 좀 괜히 들어갔는데
어, 어 잡았어. 뭐야.
나이스. 절망으로 절망으로.
자, 바람돌이죠? 개빠르죠? 니가 날 어떻게 따라올 건데? 니가 날 어떻게 따라올 건데?
나이스.
<laughs>
이게 어떡할 건데.
야, 미쳤다 이거 빌드. 야, 빌드 좋네.
Good.
와, 근데 이거 싸울 때 계속 터지네요 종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어그로 핑퐁이 거의 탈론급이야.
와, 보이시죠?
와, 한타 찢었다.
비사지가 또 괜찮은 게 정글몹 먹을 때 효과를 발동합니다. 그, 네, 맞아요.
피흡 생기니까. 아,
모든 종류가 다 적용이 됩니다.
여러모로 좋네요, 여러모로.
아,
자, 이제 돈이 많아요. 야, 근데 아니 정말 이거 쿨 타임 몇 초입니까?
집 한번 갔다 옵시다. 팔 초.
와, 이러니까 계속 쓰지.
마지막쯤 가면 회심작. 거기에다 이제 돌 던질 때마다 그 훼손적변이 터지니까 어, 가도 될 것 같은데 천천히 안 될 것 같으면 쉴드로 한번 씹어주고.
예. 자, 미드 자연스럽게 왔어요. 이런 이제 억제기, 억제기 이제 미니언들이 치겠죠?
네.
그렇죠?
일, 일단 상대팀 정신없게 해야 돼요.
예.
그래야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러면 빠집시다. 너무 많아도 많이 딸려서.
어? 그 이즈리얼님은 닉네임이 그 뭔가요, 뜻이? 자, 일본 유학생이시거든요?
아,
자, 게임 해보죠.
에이! 아, 까비!
아!
아, 네, 막아주고. 제가 일본어를 잘 못해서.
네?
<laughs> 영어 저, 전형이라서.
아, 영어 전용이에요?
네.
예, 실마리가 풀리네요. 좋습니다.
네.
데리우스 형, 이건 너무 자신만만했는데?
너무 자신만만했지. 큐스킬 피해주고.
자, 갱플랭크 backdoor 중, 이거 갱플랭크 backdoor 중.
어쩔 수 없네. 그냥.
플레이 안 하고요. 그냥 따라갑니다.
네. 이러면 이제 어차피 잡은 거라.
그냥 이 빌드가 개사기네요.
<laughs>
이거 사람들이 막 강심 가고 그러잖아요.
네.
강심 왜 감? <laughs> 야, 야 이거 뭐 <laughs> 체력이 안 달아, 체력이.
괜찮습니다.
원딜이 열심히 때리는데.
와, 이거 보이, 보이시죠? 추가 보호막 흡수량이랑 종말이 되게 늦게 떴는데도
와. 예, 늦게 떴는데. 야, 좋습니다. 받은 피해 일 등에다가 피해 감소 일 등 미쳤습니다.
와.
와, 팔만 막았네, 팔만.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스카너 숙련도 이백십만 점, 그리고 플러스로 본인만의 어떤 그 빌드를 만들고 계시는 낭콩님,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신다고 했는데 거기서 그럼 이제 일본 서버로 게임하시나요?
네, 한국 서버로 게임을 하면은 자꾸 튕겨요.
아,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정글 스카너가 생각보다 스타일리시하게 써보면 색다른 맛에 또 중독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낭콩으로 되게 오래 활동을 했는데 이번에 유튜브는 낭카너로 해서
낭카노로 검색해야 나온다.
네, 스카너용 채널입니다. 완전.
좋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서.